직방인데. 더워.
들어갈까?
가자. 형이랑 오는 게 제일 재밌어.
당연하지. 나도 그래.
난 형이 첫 번째, 나 두 번째 할래.
진짜?
무서울까봐.
근데 너 놀이기구 다 타잖아.
타는데
약간 미꾸리 씻다가, 그지?
미꾸리 씻다가 뭐야?
깜짝 놀라는 거를 그런 걸 다음 뭐해?
어, 그런 걸 좀 싫어해. 게러피스. 아, 뭐 할까?
정해줘.
일단 문어 나 이거 먹고 싶어.
오케이, 문어 하나 시키고 슈림프 롤 하나 시키고.
슈림프 롤도 하나 시킬까? 에브리바디 민나 점 붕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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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강. 신, 신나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. 나봐.
뭐하게?
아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띵동. いらっしゃいませ。はい。あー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어, 어, 어. 나만의 호출벨.